우와, 맹인 1등이다. 맹인 1위 다르냐고요? 쟨 좀 잘하긴 하던데? 제가 기억하는 정도면은 좋은 기억이 있었다는 뜻. 2층일 때만 맹인을 해요. 저번에 몇 개월 전에 만났을 때 너 맹인하는 애 아니냐, 너 왜 이번 판 맹인 안 하냐 했더니 2층이 없기 때문에 하지 않습니다. 딱 그 한마디. 잘 숨을 수 있을까? 마음의 눈으로 숨으란 말이요. 근데 심리학자 잘했다 이번 판. 와, 갑툭튀에서 때렸다. 그래도 공포는 안 맞았는데 이러면은 너무 손해가 큰데. 와, 맹인까지 안 치고 8호 부인까지 그거면은, 아, 풀존재까지 됐어요. 좆됐어요. <laughs> 진짜 개 큰일 났다. 첫 사진에 2명 병신에다가 풀존재? 과연 이 원흉은 누구일까? 와, 맹인 들었구요. 일단 저구마. 왜냐면은 저거 들고 올 때 구해버리면은 바로 안 쳐버려가지고 좀 상황 보면서 하는 거죠. 박치기까지 해주면서 상황 또 봐주고. 조금 의자가 멀었으면은 발버둥 됐을 텐데 두 번 그거라서. 돌리고 구하러 갈게. 이제 플래시까지 있어가지고 좀 조심하긴 해야 합니다. 또 이쪽으로 온다. 야, 요셉 개 미쳤다리. 이거 진짜예요? 게임이 시원하게 터져서 뭐 할 게 없는데?
와, 깔끔하다. 이거는 진짜 클린 경기. 요셉 미친 레전드판. 뭐 할 수가 없는데 이번 판은? 이거 풍선에서 거울상 내려놨을 때 왜 맞았지 근데?
아, 네.
초고수다, 초고수. 항복쿨도 안 돌았잖아. 걔 미쳤잖아. 와, 뭐냐 이거? 이거 진짜예요? 아니, 요셉도 S였고 승률 83% 이거 뭐냐? 와, 요셉 3400판 승리 미친. 요셉 그 자체였네. 요셉만 하는 사람이네. 자, 이번 판은 느그아스 판입니다. 아니 근데 이 스킨에다가 이 악세 끼면은 진짜 렉건 뒤져요 그냥. <laughs> 인정? 이거 만나면은 그냥 렉 걸리던데? 이 스킨의 악세가 진짜 레전드임. 박수! <laughs> 이번에는 바텐더님이 재밌는 사건을 만들어주셨어요. 사건인가? 사건의 냄새가 나. 오늘은 또 어떤 미궁을 해결해볼까? 거기다가 느그아스인데 지감 공포컷. 맛있게 죽었죠. 뒤를 봤을 수도 있지. 뒤 봤는지 안 봤는지 좀 이따 한번 봐봐. 이것도 새벽랭이었나? 기억이 안 나네. 오히려 럭키 비키잖아. 술이 남아있잖아. 구출 받은 다음에 6시가 끝나면은 마실 수 있잖아. 완전 럭키 비키잖아. 근데 구할 생각 없음.
이렇게 저희는 한 명의 전우를 잃습니다. 정말 눈물 나죠? 이렇게 3개의 해독기가 돌아가요. 왜냐면은 한 명 손절하면은 해독기 3개는 돌아가니까, 구출한다고 쌉지랄만 안 하면은 해독기 3개는 돌아가요. 그래서 이렇게 망가진 판은 그냥 갖다 버리고 해독을 돌려야 됩니다. 아시겠어요? 자, 여기서 우는 큐는 광대 차력쇼가 펼쳐집니다. 근데 내가 뭘 했더라 여기서? <laughs> 기억이 안 나네. 일단은 로켓하고 반대쪽으로 뛰어주네요. 저쪽 해독기 돌렸었던 거니까. 존내 뛰는 중. 그리고 끝나기 전에 벽에다가 로켓 박아가지고 대화 잘 썼죠? 평타 한 번 더 빼주고. 이게 디테일이거든요. 평타 한 번 더 뺀 게. 그렇게 시간을 좀 끌어줍니다. 해독기 많이 돌아가죠. 해가속도 뜨고 이러면은. 거기다가 손절이 좋은 게 요란법석 안 들고 오면은 어차피 존재감 없는 상태에서 이 phase 시작해야 돼가지고 되돌아가기 뚝배기까지 섞어주면서 차력쇼 중. 그래서 항해사거 돌아가면서 아드가 나와요. 이렇게. 이제 나이아스는 이제 어리둥절. 어? 뭐지? 공포의 벌레컷에 지감까지 데리고 갔는데 왜 아드가 나오지? 생존자들 씨발 해독기 너프 시켜야 되는 거 아니야? 이제 이런 소리가 나오는 거죠. 이제 여기서 근데 제가 죽거든요? 근데 여기서 뭐가 남았냐? 우리의 킹해사 두둥. 이게 진짜 나이아스는 최선을 다했어. 여기서 내보내고 그 다음에 이거 이기려면은 놓치더라도 완전 반대까지 가야 되거든요? 근데 항해사가 6시 있었던 거를 좀 간과한 것 같아. 상황이 너무 잘 풀려서. 그래서 킹해사가 옵니다. 그가 온다. 맞아도 상관이 없어요. 시계를 썼기 때문이죠. 가자. <laughs> 이래서 진짜 개어이. 나이아스님도 얼굴 한번 볼까요?